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오늘은 다른 때에 비해서 좀 간단한 주제를 갖고 나왔는데요. 요즘 그 자원 재활용 문제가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 집에서 쓰다가 버리게 되는 이런 머그컵이라든가 아니면 도자기 그릇, 유리 종류 그릇을 버리기는 좀 아깝고 식기로 사용하기도 조금 꺼름직하고 그런 경우가 있을 때 그것을 이용해서 화분을 만드는 그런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릇뿐만 아니라 이런 조개 껍질이나 소라 껍질 같은 것도 화분을 만들 수 있으니까는 이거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밑에 가장 큰 차이점이 구멍을 뚫어야 된다는 건데요. 예전에는 여기다가 청테이프를 발라가지고 콘크리트 못으로 두들겨서 이렇게 뚫는 방법을 사용했었는데, 저도 예전에 많이 그걸 해봤지만은 실패 확률이 굉장히 크고 또 밑부분이 지저분하게 뚫리고, 그리고 그 당시만 해도 이 코어 드릴 홀쏘가 굉장히 가격이 비쌌었는데, 그때 당시 제가 한 개 구입할 때 최소한 10,000원 이상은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보니까는 이 홀쏘 드릴이 이게 굉장히 저렴해져 가지고 보통 보면은 1,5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까지도 하더라고요. 아직도 비싼 거는 비싼데 싼 거를 써보면은 이제 몇 번 못 쓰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업 삼아서 매일 뚫는 거는 아니니까는, 제가 지금 구입한 거는 요건 4,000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오늘 한번 이걸 뚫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 그냥 뚫으시면은 되기는 하는데 제가 여러 번 뚫으다가 보니까 이게 좀 요령이 생겨가지고 그걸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걸 뚫으실 때는 이런 홀쏘 드릴 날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반드시 세라믹이나 유리를 뚫을 수 있는 그런 다이아몬드 가루가 돼 있는 그런 종류를 사셔야 되고요. 그리고 드릴이 있어야 되는데, 드릴은 보통 그냥 일반 드릴 있으면 되는데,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지금 해머 드릴 기능이 있어 가지고 여기 보면은 해머가 있고 그리고 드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바꿀 수 있는 건데, 해머 드릴로 하면은 이렇게 두들겨서 뚫리기 때문에 깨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드릴에다가 고정을 시키시고 뚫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이 있는데, 이거를 뚫으실 때 그냥 뚫으시면은 이 날이 다 망가져 버리기 때문에 여기다 물을 계속 뿌려 주셔야 되는데, 뚫으면서 물을 계속 뿌리는 것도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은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스폰지 같은 거 이런 거를 이 드릴 안에 홀쏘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다가 이렇게 쑤셔 넣어 가지고 뚫을 때 여기 이제 물이 흡수가 되니까는 바로 눌러서 뚫리면서 또 들어가면서 여기서 또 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거를 이걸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 이제 견고하게 드릴에다가 결속을 시키시고요. 스펀지에 물을 충분히 이렇게 머금게 담가 주신 다음에, 그리고 요 윗부분도 물을 살짝만 해주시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뚫었는데 지금 뚫어져서 이것도 이제 하나의 화분이 된 거고요. 그리고 도자기가 이거는 조금 견고하게 만들어진 도자기라서 이렇게 뚫는데 조금 단단해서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초벌구이 돼 있는 거, 뭐 토분 재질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굉장히 쉽게 뚫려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감안하셔 가지고 한번 뚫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소라 껍질 한번 뚫어 볼게요. 이거는 좀 더 잘 뚫어지기 때문에 이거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뚫으실 때 이거는 무작정 이렇게 가운데를 뚫으시는 거는 아니고요. 이걸 이렇게 어느 정도 바닥에 놨을 때 이렇게 균형이 맞게, 그래서 끝부분 지점 그 부분을 뚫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놓고 싶은 모양으로 해서 지금 이거는 이 부분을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뚫었는데요. 지금 이거는 보여드리려고 뚫었는데 이게 구멍이 굉장히 크거든요. 16mm 정도인데 이 정도 되는데, 이런 데다 뚫을 때는 좀 더 작은 거를 써주시는 게 뚫기가 쉬우니까는 그런 거 좀 감안하셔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라 껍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뚫어서 이것도 다육이분이나 이런 걸로 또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